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하느님께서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하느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아들을 통하여 구원을 받게 하시려는 것이다. 아들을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심판을 받았다. 하느님의 외아들의 이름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 심판은 이러하다. 빛이 세상에 왔지만 사람들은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였다. 그들이 하는 일이 악하였기 때문이다. 악을 저지르는 자는 누구나 빛을 미워하고 빛으로 나아가지 않는다. 자기가 한 일이 드러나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나 진리를 실천하는 이는 빛으로 나아간다. 자기가 한 일이 하느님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드러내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예, 저 어저께, 어젠가요? 오늘인가? <laughs> 그 호텔에서 어제 오늘 출발하면서 무슨 일이 있었나 이렇게 다 적어봤어요. 그러더니 한 페이지가 나왔습니다. <laughs> 참, 이 파티마 오는 길이 <laughs> 굉장히 험난했구나. 그런데 또 서울에서 출발한 분들뿐만 아니라 이 리스본에서 만나기로 하셨던 분들도 그렇고 프랑크푸르트에서 아직 안 오셨잖아요.